네. 네. 매의눈 구이사입니다. 자, 이번 시간에 재미난 차가 들어왔어요. 예, 아반떼 AD 스포츠 터보. 근데 이게 핸들을 좌회전 우회전 돌릴 때 뽀도독 뽀도독 소음이 나네요. 한번 들어보실래요? 자, 좌회전 갑니다. 딱딱딱딱. 아까는 우회전 좌회전 다 났는데 이제 좌회전만 나네. 아, 영상에는 안 나올 것 같은데 우회전을 한번 하면서 출발해 보겠습니다. 아, 예. 자, 할게요. 똑똑. 아유, 깜짝이야, 이씨.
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자, 밖으로 한번. 어, 지금 뚝뚝뚝. 예. 예, 뚝뚝. 드르륵. 네, 제자리에서 또 소리가 납니다. 한번 들어보세요. 자, 우회전, 좌회전. 네. 소음은 지금 제자리에서 서서 하니까 운전석 쪽에서 좀 많이 나는데, 이게 운전석 조수석 양쪽 다 납니다, 소음이.
네, 쇼바를 탈거를 했고요. 그 이 쇼바 같은 경우에는 지금 고객님이 커스터마이징을 해가지고 트윅스, 예, 이 다른 쇼바를 이 출고할 때 이 옵션으로 넣어가지고 달고 나왔고요. 소리가 의심되는 부분은 이쪽 부분인데 또 매의 눈으로 확인을 해보니까 예, 이런 흔적이 있네요. 사고 수리를 하셨고요. 뭐 다 교환을 하셨다 하는데 이렇습니다. 네.